안녕하세요. 씨이오 특강의 김성입니다. 오늘은 창의와 나눔으로 세상에 힘이 되고 사랑의 실천으로 세상을 이끌어가는 한양대학교에 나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만나볼 씨이오는요, 생활감성 플랫폼의 선두주자이자 콘텐츠 영역에 새로운 도전을 하는 분입니다. 바로 열 가지 스타일로 열 가지 즐거움을 준다는 슬로건을 내세운 국내 감성 디자인 소품 전문 사이트 텐바이텐의 최은희 대표입니다. 자, 과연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먼저 영상 통해서 최은희 대표를 만나보시죠. 작지만 확실한 행복을 뜻하는 소확행이 유행하고 자신만의 확고한 취향을 드러내는 젊은 층이 늘어나는 오늘날, 최은희 대표는 아이디어는 있지만 그것을 표현할 플랫폼이 없었던 초짜 디자이너에 주목하면서 젊은 층의 라이프 스타일을 선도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생각과 행동을 연결하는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 소비라는 주제로 강연을 펼친다고 하는데요. 자, 어떤 내용들이 펼쳐질지 지금 최은희 대표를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